화이팅 화이팅.
뭐야 돼?
저 돌진 안 하고 고기 방패만 할게요, 여러분.
좋은 선택입니다.
아시겠죠?
저기나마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기나마 러시님
파라도 나올 수 있겠다.
이티 파라 했지?
라인에 이티님 자리아가 나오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있겠네.
화이팅 화이팅. 힐 밴 두 명이요.
이 층에 없어요.
리퍼.
리퍼, 라인하르트.
리퍼.
아, 이 층에 뭐 있는데?
자리야.
이게 뭐지? 어, 저 킹비님 안 보여요?
아강.
나이스.
자리야, 아, 리퍼 왼쪽으로.
드래기님 반, 좋아, 빠졌어요. 저 망령 빠졌어요. 잠깐요.
하고 들어요. 라인하르트 반피.
라인, 라인 케어.
빨간.
아니,
왼쪽에, 왼쪽에 리퍼 돌아요.
이티님이
어, 잠깐만, 자리가 너무 빨리 됐어.
리퍼 부조화.
젠야타.
와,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잠깐 빠질게요.
우리 라인 방금.
거의 왼쪽까지 넘어가시면 아나
와, 너무,
와.
힐은 안 돼요.
어이.
아나 총갈인데?
어이구.
괜찮을까요? 네, 괜찮네요.
아, 자리야 개핀데.
다행입니다.
까비.
잠깐요. 이백. 방벽 잠깐 채울게요. 이백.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어쩌다 죽으신 거지?
드래기님 구나.
다방 없어요. 주방도 없어요.
위도우 소리 들려요? 위도우가 아니구나.
자리야님 케어.
라인, 라인.
저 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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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그래님 개피.
응?
오.
나이스.
연계요.
오, 나이스.
오, 우리 라인.
어, 저 죽었어요. 아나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힐러 한 명이에요. 우리 지금 네 명.
네.
와, 우리가 더 조합력 늦어서 좀 잘 대치할게요.
네.
아, 위도우.
일단 가면
나이스.
위도우가 아니고 애쉬예요.
뽕은 있어요.
킹비님 나이스. 나이스. 음.
나이스!
그리고 우리 힐 밴 반.
나이스.
나이스.
네. 라인 더 빨봤어요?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그 자체 진실.
리퍼 공,
킹비님.
살았어요, 살았어요.
왼쪽에 리퍼 돌아요.
리퍼 왼쪽으로 볼게요.
리퍼
가능?
하고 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왜 놀랍게도.
나이스.
어, 우리 왜 뒤로 빠져요? 네, 갈아놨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나님 미안.
아니, 아니, 아니.
네, 자리야 공조심.
와! 와!
라인 방벽 깨졌어요.
그걸 없어졌어요.
드래기님 부조화. 드래기님 왼쪽. 드래기님 개피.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알아 부조화.
아, 공조심.
어, 밥, 밥, no no.
힐 땡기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좋아요.
아.
나이스! 저 힐 밴
힐 밴은 no no.
라인, 우리 라인 힐 밴 조심.
있어요. 아이고, 힐 밴.
신경.
나이스.
라인 없고요. 자리야 필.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안 되네.
아니야, 나이스 컷.
자리야, 그거 죽였어요.
나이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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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리퍼 부조화, 리퍼.
젠야타 반피, 젠야타 필. 젠야타 필. 아이고, 아니.
아나 총갈이요.
아이고.
나이스 컷. 막았다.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우리, 이 다음에 우리 또 자리아님 궁 있어요. 나이스.
넵.
자리아님 혹시 자리야 그 자체?
힐 밴 빠졌어요.
아, 힐 밴, 아.
잠깐만요.
아, 뭐야, 이거 다이노.
망치, 망치.
뒤에 리퍼 돌아요.
아니, 아프면 말해줘요.
재워놨어요.
갑니다.
네.
갑니다.
나이스.
갑니다.
뱅.
잠깐만요.
아, 너 개피!
아,
위에 애쉬요.
미안해.
아 잘못 썼다.
이 층에 애쉬.
그냥 라인
애쉬 보조아.
나이스.
나이스. 없어서 방금 방금 쓰는 중이에요.
자리야.
어, 당신은 왜 이렇게 궁 안 쓰시지?
눈치 싸움.
제가 지금 궁각 재는 거야 저거.
저분 혹시 궁 사? 그거? 바보?
우리 하나.
우리 안 한,
라이너 빠졌어요. 뒤에 리퍼.
리퍼 왼쪽에.
왼쪽에
저 수면 없어요.
리퍼 부조화.
좋아.
어.
나이스!
나이스.
솜브라 소리 들려요?
이거 라인 망치.
쪽으로 돌아요?
수면 오 초.
땡.
총갈이요.
아유, 저 방벽 없어요.
리퍼 왼쪽, 리퍼 왼쪽 궁 쓴다.
야야야야, 또 또 쓰게 나.
궁 쓴다 저거.
제가 제압당했어요.
아, 저 수면 빼버렸다. 큰일 났다.
아이고. 어?
아이.
왔어요? 저
다리야, 공조심. 아이고.
아, 저 수면 써버리는 바람에.
아.
아, 이거 싹 개핀데.
아, 진짜 아쉽다. 잘 막았는데.
빠짐, 빠짐.
하나님. <laughs> 하나님.
<laughs>
아, 나이스. 정말.
Not bad, not bad.
이렇게 밀려주고
그쵸.
왕의 길 오래 하려고. 아, 밥한테, oh my god.
아이고.
어, 이게?
아니?
와, 밥.
어, 저 하나님.
아, 진짜 세요.
감사합니다.
그냥, 무시하고 빠지지.
아니, 빠져.
저희 밥 들어갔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희 밥 아파요.
밥 가라, 밥. 아.
봐봐, 내가 해줄게.
아빠, 바게티, 우리 밥살가.
뭐 도는 소리 나는데?
네, 오른쪽에 뭐 도는 소리
아닌가?
예.
들렸어요, 저도.
리퍼 아마 계속 올 거예요.
아, 내려왔어요, 리퍼.
더 빨봤어요, 라인.
저기야, 저기? <gasps> 우리 애쉬 피가 왜 이래.
네.
타이어 저랑 연계해요.
위에, 저 위도우 자리에 있어요.
애쉬 두 대? 아이고.
아, 네, 잠깐만, 라인님.
아우, 둘이 맞은? 아, 어우, 나이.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인님 달아놓긴 했거든요.
죽으실까봐 드렸어요.
아이고.
이 층에, 이 층에. 나이스, 나이스 리퍼 컷.
아이고.
왼쪽에 뭐 있어요. 왼쪽 방에, 자리.
왼쪽에 아나였던 것 같아요.
여기가 더.
뒤에 트레 도는 소리. 아, 우리 트레구나.
저기도 라인 좀 있을 거예요, 라인.
네.
라인 더 빨봤.
네, 나이스.
트레님.
라인 더. 라인.
네.
라인 왔어요.
라인 방벽 파괴.
뒤에, 뒤에 리퍼.
왼쪽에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망치 있겠죠, 아마?
트레인 반피. 자리야, 자리야, 반피. 다시 다시.
어느 순간부터 애쉬가 안 보이는데?
오른쪽에 애쉬 돌았어요.
어, 왼쪽에, 오른쪽에.
어, 왜, 오른,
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잘 먹었어.
맞아, 나 산들리.
오른쪽에 애쉬 있고 왼쪽에 리퍼요.
애쉬 피일이요. 아, 힐 받았어요.
보면서 지금 라인 위치 보고 있어요.
젠야타 뒤로 빠져요.
우리 이번에 자리아에, 아, 저, 아.
더 빨, 자리야 더 밟았어요? 아, 자리야, 안, 안,
아, 나 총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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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갈. 아이고.
아, 우리 자리아에 그거 영점 좋았을 것 같은데, 아깝다.
안 할까? 아이,
나 빨리 모아볼게. 아니면은 정크님 있네.
돌파비.
정크님, 정크님이랑 같이 하면 되겠다.
아, 정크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투명.
나이스 나이스.
아, 오른쪽에 아직 있어요. 애쉬.
트레인 왜냐면 봐봐요. 컷. 왼쪽에.
저희 트레님 싸우고 있거든요.
저 힐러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에요. 우리 이거 한번 막을 수 있다.
라인 여기 혼자 있어요. 죽여야 돼요.
라인 혼자 있대요.
안 돼, 아, 이제 혼자 아니에요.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요.
맞아요.
도망가요.
빠져요, 빠져요.
아나 아직 가고 있어요.
선생님 뒤로 좀만 와.
야타 원힐이에요, 아직.
네.
저희 이제 다음 뉴스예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말 달아났어요. 믿기 어렵겠지만.
아니요, 믿, 믿어요, 믿어요.
이리 와봐, 우리 트레.
믿어요.
아나 왔어요.
쟤는 자리야 궁 썼나?
그래 바란다면
자리야 궁 있어요. 리퍼 궁도 같이 있거든요.
안 썼죠?
뒤에 리퍼 돌아요.
이번에 궁 있어서 한번, 네.
네. 왼쪽에 애쉬?
네, 마지막으로 자기만 빠졌고.
리퍼 돌았을 텐데 어디 갔지? 리퍼 뒤.
넵.
아,
다 누웠다, 다 누웠다!
다 누웠대.
잠시만요.
힐 안 돼요, 거기. 리퍼 아직
네.
나이스 산들리.
뒤에 있어요.
아, 미친! 아, 씨.
나이스.
<laughs> 미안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앞에 가서 막을까요?
나 살고 싶었어.
나, 아, 없, 계속 갑시다.
미안해, 나 살고 싶었어. 아, 근데 끝났잖아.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와, 나 진짜 잘 썼다.
어, 나 안 묶였다.
진짜 궁 잘 썼다.
헤헤헤헤.
<laughs> 나이스, 나이스. 팟찌 예상해 봅니다. 크.
오.
와,
와.
아.
예쁘다.
와.
와, 방금 잘 들어왔다.
방벽 좋다. 방벽 좋다.
키야.
나이스 고요까지.
<laughs> 와,
어.
정말 살고 싶어서.
칠십육 퍼센트.